지난 한 해 힘들고 어려웠던 일들로 삶이 비참하고 고달팠다면 새롭게 출발하는 금년 한 해에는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은혜로 인해서 다시 한번 도약하는 저 자신과 가정과 생업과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좋겠습니다. 지난 12월 초에 신년특별밤 기도회 이 주제를 놓고 제가 기도를 했어요. 우리 공동체에 어떤 주제가 필요할까? 여러분, 주제가 정해져야지만 또 말씀이 나오잖아요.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가 코로나 이 팬데믹 3년 동안 참 우리가 어려웠죠. 예배도 온전히 드리지 못하고 너무나 여러분 모든 게 다 무너졌습니다. 건강도 잃고 또 관계도 잃고 또 영적인 것들도 많이 잃어버렸어요. 또 여러분 무너져 내렸죠. 그런 가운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 우리가 코로나가 다 이제 끝났는데도 불구하고 이 회복이 좀 잘 안 되는 거 있죠. 지난 한 해 동안은 2023년도는 코로나가 끝났거든요. 그런데도 여전히 우리의 영성이나 여러 가지 부분에 있어서 코로나 이전보다 좀 부족하고 좀 안타까운 그런 면들을 많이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좀 우리가 다시금 도약하면 좋겠다, 우리 공동체가 다시금 일어나면 좋겠다라는 그런 마음을 주셨어요. 그래서 이번에 주제가 일어나라, 일어나라입니다. Rise up. 우리가 일어나면 좋겠다. 하나님이 그런 마음을 주셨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이제 5일간 이렇게 정하고 또 준비를 했습니다. 이 5일간의 집회를 통해서 여러분들 모두 무너져 있는 모든 부분들이 다시금 일어나고 도약하는 귀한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모두 한번 따라해 볼까요? 일어나라, 일어나라.
일어나라, 일어나라.
자, 그런즉 이제 5일 동안 진행되는 이 특밤 기도회를 통해서 자신에게 있어서 다시금 일어나야 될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다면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가운데 다시 한번 일어나서 도약하고 비상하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역사적으로 보더라도 우리가 역사를 쭉 살펴보게 되면 어느 시대든지 인류가 정복하지 못한 영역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질병입니다. 질병이에요. 각종 질병은 당대의 사람들의 삶을 파괴했고요, 힘들게 했기에 이 질병만큼은 인간에게 있어서 무서운 적과 다를 바가 없다라는 거예요. 실제로 우리 모두 2020년부터 2022년까지 약 3년간 전 세계를 힘들게 했던 코로나19를 몸소 체험하기도 했죠. 처음에 별거 아닌 줄 알았습니다. 진짜 그랬어요.
그냥 우리가 그 전에도 메르스도 있었고 신종플루도 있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몇 주? 길어봤자 몇 달? 바이러스가 여름에는 약하니까 또 아무리 길어도 여름만 되면 2020년도 겨울에 이게 좀 발생하지 않았습니까? 길어봤자 이제 좀 날이 더워지면 이 코로나19가 사라질 것이다. 전문가들도 그런 이야기를 했거든요. 우리가 한 번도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했죠. 근데 여러분, 그게 3년 이상 갔습니다. 지금도 아직 끝난 게 아니죠. 따라서 총과 칼만 들지 않았지 전혀 예측할 수 없었던 이 코로나19 이 바이러스로 인해서 의료 선진국을 포함하여 전 세계에 어려움을 가져다 주었어요. 그러니까 총과 칼만 들지 않았지 전쟁과 다를 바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될까 봐 각 나라마다 국경을 폐쇄했고요. 또 사람들의 이동을 제한하기까지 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 한국전쟁 중에도 드렸던 예배조차도 코로나 심각할 때에는요, 영상으로 예배를 우리는 어쩔 수 없이 드려야만 했죠. 너무나 안타까웠어요. 제가 원로 이렇게 목사님들에게 여쭤봤거든요. 제가 이제 담임 목사로 된 지가 얼마 안 되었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좋겠냐고, 예배를 어떻게 드리면 좋겠냐고. 원로급 되는 목사님들이 한결같이 나 때에는 이런 게 없었어. 김 목사가 이제 알아서 해야지 뭐, 담임인데. 여러분, 엄청난 부담감이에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 예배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 우리 당회 장로님들과 상의하면서 기도하면서 이겨낸다고는 했지만 참 쉽지 않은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 전쟁 중에도 예배는 우리가 멈추지 않았거든요. 모여서 예배를 드렸거든요. 근데 모일 수 없다 보니까 이게 얼마나 답답하든지. 저는 너무나 감사했던 게 지난 우리 성탄 감사 예배도 그렇고 우리 어제 우리가 송구영신 예배 때 여기 보조의자까지 쫙 깔아가지고 한 자리에 모여서 꽉 채워져서 예배를 드렸을 때 여러분, 그 느낌과 그 감정, 그 마음이 얼마나 기뻤는지 몰라요. 근데 담임 목사인 저도 이렇게 기쁜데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실까? 예배 드리려고 이렇게 몸부림치는 우리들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얼마나 기뻐하실까? 그 생각을 하니까 막 흥분되는 거 있죠. 실제 코로나19로 사망한 수가 수백만 명이라고 합니다. 수백만 명. 자, 그러다 보니까 어느 전쟁보다도 더 큰 사망자를 낸 전쟁이라고 감히 말할 수 있는 거죠. 안타깝게도 우리 공동체 내에도 코로나19로 가족을 떠나 보내야만 했고 사랑하는 지인을 떠나 보내야만 했던 분들도 있습니다.
2018년도에 우리 강단에서 부흥 집회를 인도하셨던 정필도 목사님도 코로나19로 돌아가셨죠. 다시금 볼 수가 없어요. 뵐 수가 없습니다. 2018년도에 건강한 모습으로 우리에게 말씀을 전해주셨던 그 어른도 코로나19를 통해서 돌아가시게 되었어요. 너무나 안타까운 일이죠. 자, 그렇다면 지금까지의 인류 역사상 인류에게서 가장 커다란 피해를 주었던 질병은 과연 뭘까요? 여러분, 코로나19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어떤 질병이 인류에게 가장 큰 악영향을 끼쳤을까요? 바로 페스트, 즉 흑사병이라고 합니다. 흑사병이다. 페스트 혹은 흑사병은 페스트균에 의해서 발생하는 급성 열성 전염병이에요. 감염병이죠. 페스트는 쥐에 기생하는 벼룩이 매개하는 감염병으로 페스트균을 가지고 있는 벼룩이 사람을 물게 되면 전파가 된다는 거예요. 결국 이 흑사병으로 인해서, 이 페스트병으로 인해서 1347년부터 1351년까지 약 5년 동안 유럽 인구의 30%에서 50% 정도가 사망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전혀 놀라지 않으세요? 제가 그래서 살펴봤더니 약 7,500만 명에서 2억 명 정도의 유럽 인구가 사라졌대요. 그 5년 동안에 그 병으로 인해서. 실제로 너무나도 엄청난 사망자를 냈기에 이 흑사병이 얼마나 무서운 질병인지 감을 잡을 수가 없는 거예요. 자, 그래서일까요? 우리는 이런 질병을 무섭고 두려운 존재로 여깁니다. 그런데 질병보다 더 무서운 것은 어떤 질병의 경우에는 치료할 방법이 없다는 사실이에요. 그게 더 무서운 거죠. 실제 아무리 중한 질병이라도 치료의 길만 있다면, 고칠 수만 있다면, 치료할 방법이 있다면 나름 두렵겠지만 그래도 희망을 가지고 극복해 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당시 흑사병처럼 또 코로나19처럼 더욱이 각종 불치병, 난치병, 희귀병과 같이 어떤 정확한 치료 방법이 없다 보니 답답하기 그지없는 거예요. 혹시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 가운데서도 어떤 치료 방법이 전혀 없어서, 전혀 보이지 않아서 지금 어떤 문제 때문에 또 어떤 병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질병이 지금 걸려있는 상황인데 나나 가족이나 아니면 지인 가운데 어떤 방법이 없어서 너무나 답답해하는 분들이 계십니까? 자, 그런데요, 오늘 본문 안으로 들어가 보면 질병으로 고생하던 한 여인이 나옵니다. 그녀는 무려 12년 동안 혈루증이란 질병으로 여러 의사에게 치료받으며 고생도 참 많이 했었어요. 혈루증이란 어떤 병이냐면 피해 유출입니다. 피해 유출인데 여인들이 계속 하혈하는 아주 무서운 질병이에요.
여러분, 피를 계속 흘린다. 결과적으로 죽는 병입니다. 더욱이 구약의 율법을 보게 되면 이 혈루증은요, 피의 유출이기 때문에 종교적으로도 부정하다라고 여김받았어요. 율법이 나와 있죠. 그러기에 이 여인은 주변 사람들에게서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자라고 낙인이 찍힌 채 힘겹게 살아가야만 했습니다. 솔직히 피를 계속해서 흘린다면 결국 죽음에 이르는 무서운 질병이에요. 빨리 그쳐져야 합니다. 그럼 피를 많이 흘리면요, 여러 가지 2차로 동반되는 여러 가지 여러분 문제가 생기는 거죠. 어지럽게 되는 것이고, 결과적으로는요, 이제 빈혈도 생겨서 이제는 정상적으로 호흡이 가팔라지면서 이제 정상적으로 호흡도 힘들어지고 생활하기가 어려워져서 이제 죽게 되는 무서운 병이란 거예요. 따라서 혈루증은 당시로서는 불치병으로 요즘 우리가 두려워하는 치명적인 암과 같은 질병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그러기에 말이 12년이지 이 여인이 겪었을 고통을 생각해 보면 그 어떤 말로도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그뿐 아니라 이 여인을 옆에서 가까이 지켜보았던 가족들은 또 얼마나 노심초사를 해야만 했을까요? 그러니까 본인도 힘들지만 여러분, 가족들 가운데 불치병이나 난치병이나 희귀병에 걸려있는 분들이 옆에 있다. 답이 없다. 그걸 바라만 봐야 하는, 사랑하는 누군가의 그것을 바라만 봐야 되는 그 부모의 심정, 또 자녀의 심정, 형제 자매의 심정, 이루 헤아릴 수가 없겠죠. 얼마나 노심초사하겠습니까? 자, 그런데 정말 깜짝 놀랄 만한 사실이 일어났어요. 자, 오늘 본문 29절을 볼까요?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죠. 이에 그의 혈루 근원이 곧 마름에 병이 나은 줄을 몸에 깨달으니라. 즉 12년 동안 여인에게 고통을 안겨주었던 혈루증이 순간적으로 깨끗하게 나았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것도 여인 스스로 자신의 질병이 치료된 것을 정확하게 느낄 정도로 확실하게 치료받은 거예요. 여인 스스로도 알게 될 정도로 확실하게 치료받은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이런 날이 일어날 수 있단 말입니까? 이 여인이 치료받은 곳은 병원이 아니죠. 병원이 아닙니다. 더욱이 이 여인은 치료받기 위해서 어떤 수술을 받거나 약을 먹은 것도 아니었어요. 오히려 이 여인이 치료받은 곳은 길거리였으며 이 여인이 치료받기 위해서 한 일이 있다면 지나가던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을 댄 것이 전부였어요. 옷자락에 손을 댄 것, 이것뿐입니다.
자, 27절을 볼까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여러분, 그래요. 이 구절에 따르면 정말 믿을 수 없는 결과죠. 옷자락에 손을 대었는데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실제로 12년간 고통을 안겨주었던 불치병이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을 대자마자 치료받았다라는 것. 이거 놀라운 일 아닌가요, 여러분? 이걸 어느 누가 믿을 수 있단 말입니까? 더욱이 어떤 의사가 믿을 것이며 또 어느 누가 이 말을 과연 신뢰할 수 있을까요? 아니, 옷자락에 여러분, 옷자락만 손을 댔는데 어떤 수술을 받은 것도 아니고 어떤 약을 먹은 것도 아니고 어떤 치료 방법을 강구한 것도 아니고 지나가던 예수님의 옷자락만 손을 잡았는데 여러분, 의사들이 당시 믿었을까요? 이런 일이 있었다고 하면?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과연 믿을 수 있으시겠습니까? 이 여인처럼 만약 여러분들 역시 치유가 필요한 어떤 질병이 있다면 여러분들도 이 여인처럼 하실 수 있겠습니까? 아니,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이것은 정말 가능한 일인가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하지만 이 모든 것은 엄연한 사실이에요. 엄연한 사실입니다. 실제 이 여인이 치료받은 것은 어떤 은밀한 곳에서 이루어진 것이 결코 아니었죠. 오히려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왕래하던 길거리에서 발생하게 되었어요. 실제로 31절을 보세요. 31절을 보시면 그곳에 많은 무리가 있었다라고 마가 요한은 말을 해줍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마가 요한은 증언을 해주고 있죠. 자, 그렇다면 이 여인에게 이런 특별한 기적이 일어난 비결은 과연 무엇 때문일까요? 바로 이 여인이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믿음으로 일어나 예수님이 계신 곳까지 나와서 오직 믿음으로 예수의 옷자락에 손을 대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복음이 혈루증을 앓았던 이 여인을 일어나게 했습니다. 이 여인에게 들려진 예수에 대한 소문, 여러분, 누군가가 이 여인에게 예수에 대한 소문을 전해주었겠죠. 야, 예수님 만나면 눈먼 자가 눈을 뜨게 되더라. 예수 만났더니 어떤 사람은 암에 걸렸었는데 그 암덩어리가 떨어져 나갔더라. 어떤 귀신 들린 자가 예수 만났더니 귀신이 쫓겨났더라. 여러분, 누군가들이 와서 이 예수님이 치유했다라는 그 사건들을 이야기 막 해줬겠죠. 여러분, 이런 복음 아닙니까? 이 예수에 대한 소문은 어느 누군가가 그녀에게 전해준 복음이었어요. 복음은 기쁜 소식이죠. 이 여인은 이 기쁜 소식을 듣고 12년간 자신을 좌절시켰던 질병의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던 거예요.
그런즉 복음을 들었을 때 스스로 치유받을 수 있다라는 믿음이 생겼고, 그 믿음이 이 여인을 일으켜서 예수님이 계신 곳까지 움직이게 했습니다. 그러기에 기쁜 소식인 복음은 이 여인들로 하여금 일어나서 예수께 나오도록 믿음을 갖도록 해주셨던 것이죠. 그런즉 복음은 우리를 일어나게 합니다. 따라서 복음을 듣는 자는 일어나요. 복음을 듣는 자는 일어납니다. 즉 복음을 들은 자는 일어나서 움직입니다. 그런즉 복음은 그 어떤 자리에서도 일어나게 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뿐 아니에요. 그뿐만이 아닙니다. 말씀을 보게 되면 이 여인은 예수님께 나오기까지의 모든 과정을 이겨냈어요. 여러분, 나온다라는 건 쉽지 않습니다. 이 여인이 예수님에게 나온다라는 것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에요. 이겨냈다라는 거예요. 모든 과정을 이겨낸 겁니다. 실제로 이 여인은 12년 동안 앓고 있던 질병으로 인해서 결국 일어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좌절하고 있었습니다. 자신의 병을 포기하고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몇 가지 때문인데요. 몇 가지 이유 때문이에요. 우선 혈루증은 이 여인에게 수치스러운 질병이었기 때문이에요. 수치스러운 질병이죠. 따라서 사람들이 많이 모인 곳에 이 여인이 자신을 드러낸다라는 것은 결단코 쉬운 일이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왜? 사람들이 수근수근 거리니까. 야, 혈루증이다, 혈루증. 무슨 하나님에게 죄를 지었길래 그 하나님의 저주를 받아? 아, 우리 율법에 같이 옆에 있지 말라고 그랬잖아. 사람들이 여러분 수근수근 한단 말이에요. 12년 동안 그 일을 당했는데 지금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는 그곳에 이 여인이 여러분 쉽게 나갈 수가 없는 거죠. 수치스러운 거예요. 그걸 이겨냈습니다. 또 이 여인은 12년 동안 주변 사람들로 인해서 지치고 힘들었기 때문이죠. 얼마나 지치고 힘들었을까요? 말씀을 보게 되면요, 여러 의원을 다니면서 여러 의사를 만났다라고 나와 있어요. 돈도 많이 썼습니다. 여러분, 용하다라는 의원 다 찾아갔습니다. 사람들에 의해서 여러분 지치겠죠. 그 정도 했으니까. 그러다 보니 여인에게 있어서 또다시 누군가를 찾아가서 치료받겠다라고 하는 것은 두렵고 무서운 일이에요. 또 여러분 주변 사람들이 그냥 툭툭 내뱉는 말들이 있죠. 야, 이번에 가도 무슨 뭐 있겠어? 이제 그만해. 너는 못 고치는 것 같아. 너 나을 수가 없는 것 같아. 사람들이 여러분 이렇게 부정적으로 여러분 툭툭 내뱉는 말들이요, 상처가 된단 말이에요. 여러분, 이것을 이겨내고 나간다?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더욱이 떳떳하게 자신을 나타낼 수 없는 외형적인 모습은 이 여인으로 하여금 일어나지 못하게 했겠죠.
실제로 무려 12년 동안 혈루증을 앓아왔기에 이 여인의 모습은 볼품이 없었을 거예요. 여러분, 볼품이 없었겠죠. 저와 여러분들처럼 정상이 아니겠죠. 빼짝 말라가지고 여러분 그냥 딱 봐더라도 환자다, 그게 느껴졌겠죠. 핏기가 없는 그 얼굴, 초췌한 모습. 여인인데 여러분 그런 모습을 남들에게 보이고 싶었겠습니까? 여인은 스스로 이런 모습으로 어딜 가며 누구 앞에 나타날 수 있겠는가라며 한없이 초라한 자신의 모습으로 인해서 지쳐만 갔겠죠. 근데 이런 여러분 모습을 가지고 예수님께 나아간다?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어요. 심지어 과연 내가 예수님을 만날 수 있을까? 과연 예수님께서 나를 만나 주실까? 만약에 예수님을 만나서 옷자락에 손을 대었는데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 이와 같은 염려와 걱정은 이 여인으로 하여금 아예 일어나지 못하도록 막았겠죠. 그렇지만 이것을 극복해냈습니다. 그것을 이겨냈다라는 거예요. 이 여인은 결국 어떻게 되었습니까? 오직 예수님만이 자신의 혈루증을 치료할 수 있다며 이 모든 어려운 과정을 친히 이겨냈습니다. 여러분, 그런 어려움들을, 그런 과정의 어려움들이 있었지만 이 여인은 그런 과정의 어려움들을 극복해냈다라는 거예요. 오직 예수님을 내가 만나야지만, 그 예수님을 만날 때만 나는 소망이 있다. 나는 치료받을 수 있다. 나는 완치받을 수 있다. 나는 치유받을 수 있다. 나는 이 병에서 해방될 수 있다. 여러분, 그런 마음을 가지고 나왔다라는 거예요. 그리했기에 이 여인은 오직 믿음으로 일어나서 예수님께 나아갈 수 있었고 믿음으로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을 댈 수 있었습니다. 그 결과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의 12해 된 질병을 즉각적으로 치료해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실제로 30절을 보세요. 30절을 보시면 예수님께서는 길을 가시던 중 그 능력이 자기에게서 나간 줄을 아셨어요. 즉 정확히 어느 누군가가 자신의 능력을 받을 수 있도록 믿음 보였음을 예수님은 스스로 인지하셨습니다. 결국 예수님께서는 이 능력을 받은 자가 여인인 줄을 모르지 않으셨죠. 즉각 알아차렸죠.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의 믿음의 고백과 행동을 보시고 이 여인의 믿음을 모두에게 듣게 하신 후 질병뿐 아니라 이 여인의 질병의 치유뿐 아니라 마음의 평안까지도 선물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자, 오늘 본문 34절을 보세요. 이렇게 나와 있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할렐루야.
따라서 이제 우리 모두 다음을 기억하면 좋겠어요. 다음을 기억합시다. 예수님의 능력은 믿음으로 받습니다. 예수님의 능력은 믿음으로 받는 거예요. 예수님의 능력은 몸과 마음마저 치유합니다. 예수님의 능력은 몸과 마음마저 치유합니다. 또 예수님의 능력은 언제 어디서나 나타납니다. 예수님의 능력은 언제 어디서나 나타납니다. 여러분 믿으시면 아멘. 동의가 되시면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새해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새해가 밝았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살아갈 한 해 동안 과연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아무도 예측할 수가 없어요. 그게 현실이에요. 따라서 우리는 수없이 많은 사건들과 사고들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 여러분 일본 해안가에서 지진이 크게 났다고 그러대요. 여러분 우리가 어제까지만 해도 그런 예측도 못했잖아요. 예측. 쓰나미가 올 거다 이런 이야기도 있고요. 동해안도 여러분들 파도가 높아졌다 그런 이야기가 들리고, 여러분 우리가 모든 걸 다 할 수 있는 것처럼 보여지지만 인간이 되게 위대하잖아요. 인간이 위대한데 이 자연 만물이나 여러분 재앙 앞에서는요 한없이 작은 게 또 인간이에요. 아무리 과학이 발달해도 어제 여러분 그런 걸 전혀 예측 못했거든요. 금년 안에 우리에게 어떤 일이 툭툭 일어날지 몰라요. 터질지 몰라요. 더욱이 알 수 없는 질병들과 마음의 상처들도 피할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한마디로 언제 어디에서 질병을 만나게 될지도 몰라요. 건강했는데 건강검진 가서 갑자기 여러분 막 심각한 의사의 심각한 이야기를 듣고 막 시무룩하게 될 때도 있고, 건강한데 난 안 아픈 것처럼 보여지는데 여러분 어디에서 질병이 나올지도 몰라요. 그러기에 설령 우리 가운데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혹여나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즉 일어나지 말아야 할 일들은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다. 야, 일어나지 않았으면 하는 일들은 나에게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다 라고 여러분 생각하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되는 것은 결코 아니죠. 따라서 예방도 필요하고 또 어떤 문제가 발생하면 어떻게 대처하면 좋을지 반드시 준비하고 있어야만 해요. 여러분 그걸 하지 말자는 게 아닙니다. 해야 합니다. 저는 새해를 맞아 신자인 저와 여러분들 모두 특별히 질병에서 일어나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금년 한 해 질병에서 일어나는 한 해가 되기를 소망해 봅니다. 그런데 그 어떤 질병에서도 치유받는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기대해 봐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 모두 예수님의 능력이 이 밤 필요합니다. 예수님의 능력이 이 밤 필요해요. 그 이유는 바로 예수님의 능력으로 못 고칠 질병이 없기 때문이죠.
그런즉 새해에는 언제 어디서나 저와 여러분들을 치유하고 회복하는 예수님의 능력이 우리 모두에게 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믿습니다. 따라서 이제 우리 모두 믿음을 가집시다. 믿음을 가집시다. 믿음을 가져봅시다. 즉 예수님의 능력을 믿고 의지해 봅시다. 예수님의 능력은 그 어떤 질병조차도 깨끗하게 치유할 수 있다고 믿어 봅시다. 여러분, 예수님이 감기는 고치시고 암은 못 고치십니까? 여러분, 예수님은 암을 못 고치실까요? 예수님은 우리가 여러분 생각하는 그 치명적인 그런 질병은 고치지 못하는 분이십니까? 배 아플 때는 우리가 여러분 기도하는데, 여러분 정말 힘든 병에 걸렸을 때는 잘 기도가 안 된다고 그래요, 어떤 분들은. 여러분 과연 그럴까요? 여러분 의사들은 고치는데 예수님 못 고치십니까? 그렇지 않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은 여러분 췌장암이나 감기나 그분에게는 매한가지예요. 못 고칠 병이 없다라는 거예요. 또 이제 우리 모두 예수님 앞으로 나가면 좋겠어요. 예수님 앞으로 나갑시다. 그 이유는 바로 예수님이 계신 곳으로 일어나 나오는 것이 곧 믿음이기 때문이에요. 따라서 예수님은 일어나 나오는 자를 아시고 그에게 능력을 반드시 베풀어 주십니다. 그 결과 예수님께 일어나 나오는 자는 반드시 치유를 받게 되어 있죠. 반드시 치유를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가 자신에게 나오기를 기다리십니다. 바로 일어나 나오는 자에게 기적을 베풀어 주시기를 원하시기 때문이죠. 그러기에 이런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 모두 몰라서는 아니 될 줄로 믿습니다. 따라서 새해를 맞아 이제 우리 모두 내가 일어나서 나와야 할 곳이 과연 어디인지 이 밤 결단하고 실천에 옮겨보았으면 좋겠어요. 즉 예수님이 나를 기다리시고 능력을 주시는 곳은 과연 어디일까요? 어디에서 예수님께서는 나에게 능력을 주시는 것일까요? 나를 고쳐주시는 것일까요? 바로 예배의 자리입니다. 예배의 자리예요. 한마디로 예배 시간은 예수님의 능력으로 치유받고 고침을 받아서 다시 벌떡 일어나는 시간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우리의 현실은 어떨까요? 우리의 삶은 어떨까요? 우리는 몸이 조금 아프기만 하면 이런저런 이유를 대면서 우선 교회와 멀어지게 되고 심지어 공예배를 등한시하곤 해요.
아프니까 이해가 되기도 하지만 이런저런 이유를 대면서 그것부터 합니다. 교회랑 좀 멀어져요. 실제 그래요. 공예배와 멀어집니다. 그러나 결국 그렇게 되면 질병의 구렁텅이에서 빠져나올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기에 병상 중에 있다면 영상이라도 예배를 반드시 드려야만 하고, 집에서 요양 중이라면 빨리 기력을 회복해서 교회에 나와서 예배의 자리를 회복하셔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런즉 2024년 새해를 맞아 금년 한 해 자신이 있어야 할 예배의 자리를 반드시 사수함으로 예배를 통해서 우리의 모든 질병에서 치유받는 금년 한 해가 될 수 있어야 할 줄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그렇게 한번 하겠다라고 다짐해보는, 그래서 52주 주일 예배가 가장 중요하고 금요 성경 집회도 있고 수요 예배도 있고 우리가 새벽 제단도 있고 기도의 11조를 비롯해서 이런 특별 기도회, 이런 여러분 교회에서 하는 이렇게 공예배 시간에 우리가 나와서 적극적으로 하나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질병이든지 치유받는 놀라운 시간이 다 되셔야 할 줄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